조사는요, 내 마음이에요. 이상 질문이 있으면 다음에 한번 더 불러라. 이렇게 하고 난 2시간 조사받고 나오려고 합니다. 자,
그럼 목사님 방금 하신 말씀은 그 교회가 영치금을 보낸 것과 목사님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말씀이시죠?
아니요, 나는 은퇴한 목사니까. 에? 내가 5년 전에 은퇴했단 말이야. 은퇴한 목사가 뭔지 몰라요? 은퇴한 목사는요, 개털이야, 개털. 한마디로. 은퇴했다 그러면 그거는 교회 행정, 재정, 뭐 어디에 간섭할 수도 없어요. 은퇴한 사람들은. 은퇴한 사람들은 그건 사실은 외부 목사라고 봐도 돼요. 그러니까 내가 5년 전에 은퇴를 했는데 무슨 교회 재정이나 또 무슨 영치금을 보낸 거나 그걸 내가 어떻게 알겠어요? 어? 다음 질문 있습니다.
그럼 오늘 경찰 조사에서도 혐의는 전면 부인하시겠네요?
혐의를 이미 벌써 나는요, 물어볼 질문을 워드로 다 쳐와서 그거는 내고 내가 읽어주려고 그러고, 그리고 그 후에 다른 질문이 있으면 질문하라고 내가 다시 또 물어볼 것이고, 그리고 또 나는 몸이 너무 안 좋으니까 2시간 내로 내가 다음에 조사받으러 오겠다고 하고 나오려고 이렇게 하는데,
조사가 길어지게 되면 어떻게 대응하실
아니, 조사는요, 내 맘이에요. 조사는요, 내 맘이에요.